반갑다. 나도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다. 인뽀 마하수리 문제 바로 보도록 하자. 별로 할 말 없다. 3, 2, 1 하지메. 20명의 합격자를 선별하기 위해서 시험에 총 150명이 응시했는데 합격자의 최저 점수는 전체 응시자의 평균보다 7점이 높았으며 합격자 평균 점수보다는 6점이 낮았었다. 또한 불합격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결국엔 뭘 구하라고 하는지 먼저 좀 파악을 해보자고. 해당 시험은 최저 점수 합격자는 몇 점이게 라고 해서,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마 딱 요런 문제 보시더라고 하면 딱 봐도 이야 이거 골치 아프네 해가지고 스킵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건데, 이제 굳이 달라들었다라고 하면은 저는 도표화나 도식화를 시켜보시는 게 훨씬 더 낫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150명이 응시를 해가지고 그 중에서 20명을 뽑으니까 얘네들은 130명이 될 거고, 합격자의 최저 점수는 전체 응시자 평균보다 7점. 합격자의 최저 점수 요거는 응시자의 평균보다 7점이 높았고 합격자 평균 점수보다는 6점이 낮았대요. 합격자의 평균 한 요 정도 될 테니까 6점이 낮았대. 또한 불합격자의 평균 점수의 4분의 5배인 점수는 합격자 평균 점수보다 4점이 높아. 뭐야, 불합격자는 요 정도가 되겠지. 요 정도에서 지금 곱하기 4분의 5를 했을 때 요거는 누구보다? 얘보다 요것보다 4점이 높았다. 요렇게 되는 상황이야. 어쨌든 이런 시험 형태의 평균 점수가 주어진 문제에서의 원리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요게 전체 평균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 값이 요 지금 해당하는 값이 뭔지 모르겠지만 150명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얘는 합격자의 평균이기 때문에 20 곱하기 합격자의 평균 점수, 그 다음에 얘네들은 150 곱하기 전체의 평균 점수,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지금 불합격자니까 얘는 130명 곱하기 불합격자의 평균 점수라고 해서 이거 두 개를 더했을 때 얘하고 똑같다라고 하는 수식으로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겠지만, 결국에는 미지수가 많을수록 치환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거기 때문에 도식화를 시켜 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필요한 거는 요 포인트, 요 포인트, 요 포인트의 점수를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얘는 x-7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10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지금 역수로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곱하기 5분의 4를 하면서 오면 되니까 이 친구는 5분의 4 x 플러스 10이기 때문에 <laughs> 난리 났다 지금. 150 곱하기 x 마이너스 7은 20 곱하기 x 플러스 10 더하기 130 곱하기 4분의 5 x 플러스 10 요렇게 풀어가지고 x 구하시면 정답 나오겠지만 이 수식까지 도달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예요. 저는 어떻게 생각했느냐, 이렇게 빨간색 부분으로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내가 결국에 구해야 되는 거 요거잖아. 요거, 요 파란색, 예, x에 해당하는 거. 근데 딱 봤더니 어떤 숫자에다가 요 불합격자 평균이라고 하는 이 숫자에다가 곱하기 4분의 5를 했다라고 하니까 그 순간 아, 불합격자는 4로 정확하게 나눠 떨어지는 4의 배수일 거고, 곱하기 4분의 5를 한 값은, 즉 x 플러스 10이라고 하는 요 값은 분명히 5의 배수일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요 지점이 지금 5의 배수라고 하는 거야. 5의 배수이기 때문에 5의 배수에서 10을 뺀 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인데 결국에는 그러면 또 5의 배수 아니야? 그래서 혹시나 해서 보기 중에서 5의 배수가 뭐가 있냐라고 봤더니 얘더라고. 그래서 정답 이걸로 30초 만에 선택을 했더니 맞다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황 파악을 하심에 있어서 무조건 수식이나 방정식, 미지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도표화나 도식화를 통해서 내가 상황을 잘 이해하고 그 다음에 배수 판정법, 즉 점수는 지금 보기에도 다 정수로 주어졌기 때문에 배수화시키는 이런 정보전으로 끌고 나갈 수 있는 역량, 트레이닝이 되었으면 한다. 자, 이 문제를 만약에 정석 방법대로 푸셨다라고 하면은 이걸 한 3분 내에도 못 푸시는 분들도 상당히 계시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S로 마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참고로 도식화를 시키는 과정에서 한 1분 안 되게 풀었기 때문에 만약에 도식화 방법을 활용해서 푼다라고 하면은 랭크 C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문제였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닌자 아카데미 정나토와 함께 하급 닌자에서 중급, 상급 닌자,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날까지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가 <laughs> 필요하다? 구독과 좋아요 입에 단내 난다 이제.